예. 지지가 안 맞는 스테이션으로 찾아뵙게 된 아점인가? 최초분이한테요. 맞둬봐요.
살짝 시간이 어제처럼 달콤한 주인공. 전부 다 집어삼킨다. 온통 다 삼킨다. Dripping love. Oh.
천재적인 거야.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 손 들고 가는 거야. 가위바위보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막 하는 게 아니라 약간, 약간, 약간 그 멋있는
비하인드라고 하면 비하인드긴 하는
이 안무를 뮤비 나오면서 땄어.
어, 진짜요? 진짜?
나는 사실 알아, 안무를.
한 걸음씩 한 걸음씩 가까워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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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를 닮은 꿈의 빛이 그곳으로. You feel not alone, baby. 엮인 숨 찾아 말하면서도 내 걸음은 있는 질색인데.
Fish and chips. Friday. No, like French, French.
어, 저는 정우 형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. <laughs> 농담이고요.
우린 이렇게 나 원하는 걸.
지금 약간 이 정도 거리가 있었는데 사실 진짜 이렇게 닿았어야 됐거든.
어, 어떻게 닿았어요?
어느 정도 닿았어요? 오케이.
아, 근데 이게 그 건강한 거예요.
내가 좀 핫해.
아이디를 좀 더 나긋나게 내가 살게요. 음.
이거 해야죠. 이거 해야죠.
진짜 많이 하더라고.
아니 뮤민 형이 그리고 이게 그 귀랑 볼
몽환적인 분위기를 연출해.
내가 시켰어, 내가.